하이범,
하이번.
하이준, <laughs>
하이버.
오늘은 목포 남악 검짐에서 우리 준 매니저와 팔운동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팔운동.
팔운동을 몇 달 동안 안 했대. 나도 지금 몇 달 동안 안 했기 때문에 둘이 다 하고, 오늘도 마찬가지로 한 삼십 분에 끝내는 팔운동 어떠냐?
<laughs> 네. 음.
좋습니다.
아니, 삼십 분? 팔운동?
중량이 맞을까요? 저번에는 상당히 좀 힘들었는데.
어, 어차피 팔운동은 뭐 무겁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너무. 아, 그래요?
어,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어떤 걸 먼저 시작하세요?
일단 이두, 이두를 하는데, 이제 일단 팔이 좀 중요한 게, 이게 팔이 딱 봤을 때 여기가 넓어야, 넓어 보여야 되잖아.
팔운동 네.
그래서 처음에 해머 curl 하는 것도 괜찮아. 팔이 커 보이려면은 해머 curl.
음, 해먹걸.
일단 팔이 커 보이려고 팔 운동 하는 거 아니야?
맞습니다.
맞잖아.
<laughs>
해머 curl을 먼저 해.
그럼, 네.
그리고 뒤로 당겨서 하는 컬. 팔을 빼고 좀 더 수축력을 올리는 컬.
네.
이건 좀 이완을 많이 주는 거.
네.
이게 이완이 많은 동작, 수축이 많은 동작, 이제 옆에 이 세 가지 하면 돼.
수축이 많은 동작. 그럼 네. 형님은 팔 운동 할 때 이 두 삼 두 나눠서 하세요? 아니면 슈퍼세트로 묶어서 하세요?
그때그때 다르지.
그때 그럼 오늘같이 시간이 촉박하다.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그러면 슈퍼세트?
시간 촉박하면, 근데 오늘은 이두, 이두 하고 삼두 하자.
네. 아, 알겠습니다.
얼마나 걸린가 보자.
한번 시계를 삼십이 분.
삼십이 분. 근데 실질적으로 효과를 좀 보려면 슈퍼 세트보다는 한 나눠서 하는 게 좋아.
네. 어.
두 개 하고 어떻게 집중이 된다냐. 피가 이리 갔다 저리 갔다 한다.
<laughs> 알겠습니다.
예? 자, let's go!
Let's go!
뭐야, 이거? 신핑. 어? 남한 검짐에 신핑, 어? 이거.
심핑 덤벨.
저번에 파운드만 두 세트 있어가지고, 키로수도 하나.
<laughs> 어, 얘기가 많던데요. <laughs> 오십 킬로그램 사례.
요즘 몸, 여기서 이제 그대로 가는 방법도 있는데, 좀 더 위로 매기려면은, 여기서 살짝만 틀어줘도 괜찮아. 어. 이 느낌이 조금 더, 너무 그대로만 가면 여기만 힘 받으니까, 여기서 살짝만 틀어주면 조금 더 바깥쪽에 깊이 먹을 수 있어.
네.
해머 할 때 그대로만 가지 말고, 여기 하면 전환하고 딱 여기 이두하고 걸리게 돼 있어.
네.
그럼 살짝만 바깥으로 벗어나게 살짝만 틀어주면 조금 더 집에.
벗어나기.
그것만 하면 돼. 다른 노하우는 없다. 운동은 속도요.
항상 그런 걸. 네.
운동은 뭐다 이완하고 속도. 최대 이완, 속도. 오. 이제 수축할 때 속도가 더 중요해.
수축할 때.
빡 튀기지 않게. 우선 무게는 날려버리니까. 시작 지점에 속도. 쭉 이 속도.
아, 근데 팔운동 하시면 진짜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진짜로 한 세 달 넘게 만에 보는 것 같아요.
One. 야, 니 덤벨 왜 이상하게 잡냐?
네?
왜 이래?
여기 걸어가지고 딱 걸어서 들어 올린다는 느낌.
그래.
아,
네가 이게 힘이 잘 받으면 이게 맞는 거야.
오.
자기가 해갖고 힘이 잘 받으면 그게 맞는 거야.
이게 악력 힘이 덜 들어가면서 딱 받쳐준 상태에서 밀어줍니다.
맞지? 그래. 나는 이게 맞다. 그럼 이게 맞는 거야. 네가 맞으면 맞는 거야.
반박시 니 말이 맞음.
그래. 이 새끼들이 말이 많아, 지금. 말 많더라, 좀.
자, 사십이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
사십오 킬로그램. <laughs>
삼만 원도 안 사고 판다이다.
음.
십 퍼센트만 지나.
음. 어, 여기서 이완을 좀 더 주고 싶다. 그러면은 뒤로 살짝 누, 이렇게 누우면 돼. 뒤로 살짝 이렇게 배를 내밀고. 이완이, 그럼 뒤로 쳐지면서 이완이 더 많이 만들어지지. 그럼 운동은 힘들어지지. 살짝 이렇게. 느낌 있지? 여기서 몇 개 더. One. 그렇지. Two. Three. 오케이, good shot. 나 느껴. 딱 누워서 딱 떨고 이렇게 팔을. 뭐 이두가 최대로 늘어나게 만들어란 말이야. 느낌 있잖아. 그냥 올리 접어. 이완. 접어. 이걸 접을 때 너무 그 팔을 감아서 높이 올릴 필요 없어.
네.
어차피 이 수축 운동은 또 따로 할 거잖아.
네.
여기서는 이완된 상태에서 수축하는 것만 집중하는 게 좋아.
음.
최대 이완 상태에서 최대한 고립시키고 수축하는 거. 어차피 더 수축되는 각은 이 다음 운동에 할 거야.
진짜 사람이 일관성이 있어요. 운동을 하든 안 하든지.
쭉 일단 스트레칭 여기서부터 쭉 늘려야 돼. 어깨부터 늘어나야 이, 이두까지 다 늘어나거든. 이 상태에서 요것만 딱 접는 거야. 여기만. 그렇지. 오케이.
저는 꾸준히 하는데 일관성이 있어.
야, 털어, 털어, 털어봐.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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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더 이상 올리려고 욕심을 안 부려도 돼. 우리의 목적은 딱 그 타겟에서 힘만 받으면 되거든. 옛날같이 무식하게 할 필요가 없어. 어깨만 다쳐. One, one,
아,
one,
어,
one,
으아.
one.
그 완 절대 안 끝납니다, 저거. <laughs>
Good. One, Yes, good.
아.
잘했어. 이게 무게 같은 경우는 내가 힘들게 할 수 있는 무게.
돼야 돼.
힘들게 한 다섯 개? 할 수 있는 무게.
네.
어, 힘들게 한 다섯 개 하고, 억지로 한 세 개에서 다섯 개 하고. <laughs> 이러면 돼. 보통 이제 근데 사람들이 내가 팔 회, 십 회를 쉽게 하는 무게를 설정을 한단 말이야.
네네.
이게 보통 내가 볼 때 혼자서 한 네다섯 개 할 수 있는 무게가 팔 회에서 우리 기준으로 해서, 우리 기준으로 팔 회에서 십 회, 이, 이, 이 정도 무게인 거야.
아, 를 하는.
자기가 생각했을 때.
이제 그게 진짜 애매한 것 같아요. 유튜브 같은 데 보면은 뭐 몇 개 몇 세트 해라 하는데,
그렇지. 이게, 이게 내가 볼 때는 여덟 개에서 열두 개 하는데, 실질적으로는 한 이십 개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정신에서 끝난 거지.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끝! 봐봐. <laughs> 이렇게.
아홉 반.
이러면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인정.
한 다섯 개, 네 다섯 개밖에 솔직히 제대로 못 하잖아. 딱 이 정도 무게를 하면 된단 말이야.
아,
팔꿈치는 뒤로 누른 상태에서, 팔은 뒤로 누른 상태에서 손은, 손은 멀리 가려고 해야 돼. 그렇지. 그래야지 최대 수축이 나온다. 쑥. 팔꿈치는 당기면서 손은 간다 생각해야 돼, 이렇게. 생각만 그렇게. 그럴 순 없잖아. 봐. 글. 너 팔은 딴 데보다 낫다, 야. 네?
<laughs>
팔은 딴 데보다 자세를 잘 잡네. 지가 좀 타고나는 부분들이 있거든. 니도 팔을 좀 많이 키워봐. 그러면 몸이 좀 덜 작아 보일 거야. 팔이 크면. 기관이 같이. 설기관이도 울잖아.
몇 달 만에 했어?
어,
설기관이도 사실 체중이 조금밖에 안 나가는데 몸이 좀 커 보이는 거야. 팔이 좋아서.
동, 동탄 팔왕인가?
어깨.
맞나?
어, 맞아요. 삼두가 좋던데요, 삼두가.
동탄, 동탄 왕팔.
왕팔. 동탄 왕팔.
팔왕은 뭐냐, 씨.
그 말왕.
말왕도 아니고.
<laughs>
<laughs> 그래, 파랑이 더 낫다. 파랑으로 바꿔라. 음.
넷,
음. 음.
넷,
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니, 팔이 왜 이렇게 안 되지?
아홉 반,
삼 개월 바로 동해서 그래요.
원래 아홉 개 반 좋아해, 나는.
아, 오케이.
아홉, 구 점 오?
음, 음. 아까 햄버거 했고, 바깥쪽 했고, 전환. 그러면 팔을 빼고 이렇게 수축력을.
음,
몸에서 떨어지면 수축력이 이제 올라가고, 이완은 좀 약해지고, 이완하는 거지.
예.
그런 거는 이제
그러면 저 팔운동하고 빠졌어. 이제 케이블로 했어.
케이블로 해야 하면 이제 수축력을 좀 올리게, 수축력이 좋지. 계속 일정하게 잡아 당겨주고 있으니까. 로프로 할 때는 짧게 잡아, 짧게. 좁게.
진짜요? 아홉, 열.
좁게 잡아도 로프로 했을 때 딱 틀어주고 바벨이다 생각하고 해.
음.
그러면 딱 틀어져야 오히려 수축감이 좋거든.
바벨 좁게 잡았다 생각하고.
음, 바벨이다 생각하고 이걸 딱 이렇게 방향을 잡는 거지. 그럼 잘 봤지, 이렇게 하니까.
네.
그리고 이거는 내릴 때 좀 이 정도에서 좀 잡아줘. 이거 빼주고 처음에. 어, 좀 수축력을 올려줘. 시작. 올렸으면 이 정도에서 잡아줘야 돼. 네 편한 각으로 잡아.
허리 나쁘지 않은데.
팔만은 아까 이완한 상태의 운동은 했으니까 수축에 집중해서 좀 덜 뻗어주면 좋지. 빡! 수축이 약해. 쿨. 쿨. 잘했어. 야, 무게를 몰래 내리냐?
<laughs>
어? 그냥 하는 건지 모르게 몰래 내려. 그리고 팔은 뭐 쉴 필요 없어.
아.
그냥 하면 돼. 계속. 팔을 안 쉬어도 돼. 둘이 할 때는 안 쉬어도 돼. 아이씨, 운동이 안 한 것 같잖아, 지금은. 별로 해. 근데 충분해, 이 정도는. 커질 놈은 이 정도 했을 때 커질 놈은 커지고, 안 커질 놈은 안 커진다. 팔이 약, 약한 사람들이 마냥 많이 한다고 커지진 않아. 마냥 한 세트를 조금 더 내가 집중을 하냐 안 하냐야. 막 맨날 자주 많이 한다고 커지는 게 아니야. 팔이. 이 정도면 돼. 너무 많이 하면 안 커져. 팔은. 음. 음. Shut the fuck.
주에 일 회 정도? 팔을?
그럼 충분하지.
주에 일 회.
응, 충분하지.
자, 이제 그럼 삼두. 푸시다운 할 때 팁이 있어요?
이제 사람마다 그냥 힘이 들어가는 사람이 있고 안 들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팁이 하나 주자면은, 내가 삼두를 이렇게 할 때 삼두에 긴장이 잘 안 들어온다.
네. 네. 네.
그러면은 이 손을 잡고 딱 바깥쪽으로 찍고 있어.
아.
바, 바깥쪽, 양쪽을 바깥쪽으로 딱 힘을 준 상태에서 접었다가 계속 이걸 유지해.
네.
그러면 긴장이 안 풀리거든?
네.
그렇게 운동하면 이제 일단 삼두가 힘이 잘 안 받는 사람들은 안 받을 수가 없어. 잘 잡았지?
오.
이렇게 딱 찢는 힘을 계속 주고 있어.
네.
해봐.
한번 안 들어오신 분들은 따라 해보셔도.
해봐. 음. 지금 얘가 지금 긴장이 잘, 쭉 펴봐. 스톱. 펴봐. 스톱. 근데 이 상태에서 잡고 바깥쪽으로 딱 힘 줘봐. 이 그대로 유지시켜. 그대로 유지시켜. 바깥쪽으로. 이미 바깥쪽으로 밀고 있으면 긴장이 딱 돼버리거든. 어깨 후면부터.
네.
어깨 후면이 딱 힘이 긴장이 돼 있으니까 이제 접어봐. 계속 바깥쪽으로 밀고 있어. 그리고 딱 밀어. 여기 긴장이 더 강하게 들어와.
음.
강하게.
힘이 잘 안 들어오면 이렇게 해봐. 그냥 찢는 느낌이지. 찢는 느낌. 돌리는 느낌이 아니고. 찢으면 어깨 후면에 딱 긴장이 들어가 있잖아. 그러면은 이제 삼두로, 삼두도 긴장이 안 풀려.
안 들어오신 분은 꼭 따라해보시는 거 추천.
해봐. 요거 남은이가 자기 신톨 삼두의 비결이라고 나한테 지금.
아, 꿀팁이다, 꿀팁. 신톨 삼대.
그, 에? 아, 끝난 거야?
네, 열다섯 개.
에이씨. 지금 개수가 중요하냐? 네가 아까 열다섯 개 했지만 가슴에 손을 얹고 지금 나 오늘 이거, 이거 삼십 개 안 하면 오늘 죽는다 생각하면 할 수 있어 없어?
아,
그래, 이 새끼야. 그게 넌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야. <laughs> 무슨 말인지.
맞죠.
가슴에 손을, 가슴에 손을 얹고 나 씨, 이거 다섯 개 더 하면 일억 준다. 그러면 할 수 있잖아. 그러면 최선을 다하지 않은 거야. <laughs> 그걸 체크하면 돼. 여기서 가슴에 손을 얹고 다섯 개 더 하면 일억 준다 생각하고 해볼게.
일어!
야, 봐봐. 나는 그러면 최선을 다했잖아. 못해. 이러고 줘도 난 다섯 개 더 이상 못하고. 나는 최선을 다한 거야.
네.
어,
무슨 느낌인지 알지?
오케이.
해봐.
Let's go.
이렇게 테스트하면 안 돼? 돼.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나.
맞다!
맞다.
나이?
맞다!
자, 여기서 다섯 개 더 하면 일억 줄게.
자, 지금부터.
다섯 개.
다섯 개 하면 나 일억 줄게.
일어! 아!
백만 원 줄게, 백만 원.
백만 원! 아!
자, 못했다.
<laughs> 아, 이러면 최선을 다했다.
<laughs> 이러면 최선을 다한 거야.
인정.
이 정도는 해야 최선을 내가 이제 몇 세트 최선을 다했다.
아,
이제 이거 다운을 했잖아. 이제 오버헤드.
네. 네.
오버헤드. 야, 여기서 해.
아, 그대로.
테이블에서.
운동하실 때 많이 움직이는 거 안 좋아하시니까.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보통 이렇게 이완을 하잖아.
네.
그러면 삼두를 이제 이완을 시켜야 돼.
네.
어, 수축하잖아. 올릴 때 고개를 숙여주면 살짝 밑으로 눌러주면 이완이 더 많이 돼.
네.
밀 때는 케이블이 직선으로 가니까 살짝 고개를 들어주면 거꾸로 수축, 힘이 좀 더 받거든. 그래서 근데 이게 너무 이렇게 숙여버리면 또 안 돼.
네.
케이블 할 때 살짝 버틸 수 있을 정도만 올려줘야 돼. 들어줘. 가슴을 이렇게 열어.
열고.
그래야 그래야 이완이 끝까지 되더라고.
이거 많이. 오.
너무 박아버려갖고 막 프레스 하는 게, 우리는 이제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이완이 돼야 돼. 최대 이완이 돼야 돼. 그래야지 커진다.
네.
일단은 무게 올릴 때도 그냥 빡빡 올려버려.
빡빡 올려요.
그리고 해갖고 안 되면 내려. 그렇게 해야 돼. 조금 찔끔찔끔 올리지 말고 빡빡 올려. 아, 근데 너무 무거워서 못하겠다. 이때 내리는 거야.
어.
그걸 자꾸 찔끔찔끔 하나씩 올려고 뭐, 뭐 몇 세트 하려고.
역시 남들과 달라요. <laughs>
내려고 딱 굽혀보고, 굽혀가지고 삼두가 이완이 안 된 것 같다. 그럼 살짝 더 이렇게 들어, 열어줘야, 들어줘야 돼. 그럼 이완이 다 된 것 같아. 그러면 이제 시작하는 거야.
둘, 셋, 셋, 넷, 넷. 오,
너무 가볍다. 그냥 해도 되겠다. 너무 가벼워.
오케이.
아킬레스 그냥 해라고.
오, <laughs> 도전!
어차피 팔 운동은 뭐 무겁게 할 필요가 없으니까. 슈슈. 이걸 잡고 내가 숙였잖아.
네.
그러면 할 수 있는 거야.
아.
<laughs> 그렇지. 하나. 잡아놓고, 둘. 그지? 일대 딱 들면서, 셋. 이러면 힘 더 잘 받아. 셋. 자, 이 정도 세 개 했지?
네.
이러면 한 여덟 개 할 수 있는 거야.
오. 과연.
더. One, two, three, four,
오.
Good.
얼굴 터질래. <laughs>
어, 펌핑 되잖아, 지금. 그지? 야, 한 번만 해도 커지는 거야.
어,
운동 그런 거야. 자! 이렇게 겨우 숙여줘야지, 이래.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야, <laughs> 이래야 돼, 알았어?
와,
딱 힘 딱 받았잖아. 오늘 얼마 전에 이렇게 하면 재밌고, 어? 그럼 뭐야? 금방 끝나고, 어?
지금 이제 딱 삼십 분 됐어요?
커지고. 운동 거의 다 끝났어. 말만 안 했으면 끝나지. 오래 필요 없어. One. Let's run. Let's go.
고,
You can do it. 그럼 바닥으로 밀어, 바닥으로. 굳이 굽힐 필요 없어. 이거 할 필요 없어. 쉬워.
얼마에서 전화 왔어.
<laughs> 전화 왔어.
아, 여기는 깨알 홍보하자면 여기는 목포 남악 범짐.
아,
오면은 운동 나랑 같이 할 수 있어.
맞아요.
유튜브 보고 오면 할인 go go.
보고, 오.
<coughs> 머신 뒤져 뒤져. 두 가지 했잖아.
네.
여기서 뭐 힘이 좀 더 키울 사람들은 좀 프레스라든가. 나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 프레스가 별로더라고.
아, 저도요.
많이는 안 해. 자주는 안 해. 그래서 kickback이나 케이블로도 충분히 삼두는 키울 수 있어. Kickback 괜찮아.
킥백.
음. 이걸로 해도 되고 케이블로 한 게 더 낫지. 이것도 사실.
음.
이것도 괜찮아. Kickback 할 때 이거를 너무 들어줄 필요가 없어. 살짝 이 정도? 그래야지 삼두에 집중. 너무 여기 후면에 집중되니까 얘를 뻗어줘. 그리고 많이 접을 필요가 없어. 깠다. 미는 건 수축만 집중해. 그렇지. 여기서 수축만 집중해. 수축만. 그렇지. 그래야지, 그래야지 굉장히 아프게 잘 돼. 좀 더 수축한다 생각하면. 요거 할 때 요거 깔딱하지 말고 이거나 이거나 상태에서 그대로 요걸 수축해줘야지.
그대로.
이렇게. 손, 손은 죽여도 돼. 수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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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케이? 이제 니 잘 받는 대로 해. <laughs> 손목 그냥 놔둬도 돼. 삼두가 힘이 안 돼. 거의 이렇게 하고 손목을 이렇게 돌린단 말이야. 아무 삼두에도 도움이 안 되는데.
맞아요. 그래서 살짝 저는 손 나를 그냥 보낸다는 느낌.
그냥 나는 그냥 대충 걸어 잡아. 모든 운동을 할 때 꽉 잡질 않아. 걸어보라 이런 거 할 때. 등 운동할 때나. 오케이. 이 정도면 이제 팔 끝. 오늘 팔 운동이니까 before after 떠. 금세 좋아졌죠? Front double bicep.
오.
오케이. Pro, natural pro qualify 준비. <laughs> 오케이. 오늘 팔 운동 해보니까 어때요? 우리 목포 남악 범진 매니저님 어떠십니까?
짧고 굵게.
네. 근데 힘을 잘 받았죠?
네. <clears throat> 해당되는 타겟에 부위에 아주 잘 받았습니다.
여기 운동을 이제 그냥 부담 갖지 말고 팔 운동은 대충 딱 각만 잘 잡고 아까 말해준 것 같이 그 이 루틴대로 하면은 분명히 좋아집니다.
제 팔이. 네.
음.
빠샤 빠샤.
꼭 한 번씩 따라해 보시기를.
빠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응.
여기는 어디?
남악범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바이.
바이브.
바이.